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근육돼지티비의 근육돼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드래곤 어드벤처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게임이 뭐 하는 게임이냐, 음, 몬스터 잡고 고기를 얻어서 요렇게 식량을 해가지고 드래곤한테 먹이고 팔고 돈을 벌고 할 수 있는 게임인데요.
저도 아십니다.
요렇게 드래곤, 그리고 요렇게 알을 까서 요런 에그들이 있을 거예요. 막 하다 보면은 요런 에그들을 부화시켜가지고 드래곤을 얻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 베이스, 여기 설정에 들어가시면 베이스가 있거든요. 베이스를 누르시면은 집으로 와집니다. 어, 잠만요. 이봐요. 살려줘! 예! 어, 다시. 아씨. 내가 다시 베이스로 와주고요. 또 빠졌네. 짜증나게.
매일 다섯 마리.
나 왜 이러지? 아하, 참나.
화산계란 네네 누미네?
그냥 드래곤을 타고 가죠.
형아, 나 누미네 나왔어.
첫 번째로 여기에서 처음 시작하시면은 아마도 로시로스라는 드래곤을 받을 거예요.
기본적인 기본.
요 로시로스를.
기본적인 기본. 하지만 난 얘가 멋있어.
요 로시로스라는 드래곤을 타시면은 요렇게 다니고, 스프린트는 뛰는 거고요. 비행은 나는 겁니다. 공격은 하늘에서는 하늘에선 브레스, 땅에서는 물기. 키보드일 경우 공격 조작은 마우스로 하실 수 있고 Q를 누르시면은 날거나 착지하실 수 있어요. 일단은 저희 집으로 한번 가보죠.
누미네 이름이 고대였네.
야, 가자! 와! 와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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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허르륵 쩝쩝.
호루룩 쩝쩝 호루룩 쩝쩝 호루룩 호루룩 호루룩
자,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우와, 뚝배기.
호루룩 쩝쩝 호루룩 쩝.
어? 자, 가자.
네. 어,
드래곤들은 이렇게 집을 꾸밀 수가 있는데, 드래곤들은 이십 레벨이 되면은 만렙입니다. 이렇게 레벨 이십 써있고 옆에 일로 돼 있는데 둘 다 황금색이죠. 다 이십 레벨이 아닌 애들은 이렇게 써있는데, 근데 로시로스라는 알, 아, 얘, 얘가 굉장히 약해가지고 처음에는 약간 레벨이 낮으신 분들은 좀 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레벨을 오, 로, 오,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렇게 사과, 애플을 심는 건데요.
근데 이상하게 지금 안 먹어지네. 짜증나게 또 버그 걸렸나? 지금 먹을 필요는 없으니까요. 저 애플 시드를 저거를 저거를 만들려면은 애플 씨앗이 있어야 되는데요.
안 먹어.
사과 씨앗. 여기는 상점에 들어가시면은 자원. 이거 왜 이래? 왜 안 보여? 왜 이래? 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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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요, 이, 봐. 여기 보시면은 내려가다 보면 여기 애플 시드라고 십오 원 여기 있을 것입니다.
오,
요거를 막 사주세요. 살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와, 형아 집 좋네.
그리고 여기에서 바로 그냥 여기에서 베이스 타고 그냥 집으로 와서 또 꼈네?
아요?
기준 편집을 눌러주신 다음에
형아 집 있어?
기준, 기준 편집을 눌러주신 다음에 음식에 들어가면은 애플 플랜트라는 게 있을 거예요. 요거 이건 사과 씨앗이 한 개만 있으면 돼서 만들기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열아홉 개를 사면은 애플 플랜트를 열아홉 개로 만들 수가 있고요. 왜 이러냐 진짜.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한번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드래곤 미션 또 풀렸으려나? 십 레벨이 되면 드래곤 미션이 풀려요. 여기다가 드래곤을 해가지고 드래곤 미션을 할 수가 있는데, 드래곤 미션을 주면 에그도 주고 가끔씩 물약도 주고. 자, 이제 다음 섬으로 넘어보도록 하죠. 여기를 보시면 초원은 그 몬스터들을 잡을 수 있는 공간이고, 액세서리는 약간 미니게임 그런 걸 할 수가 있고, 여가, 여가는 뭐냐면요, 드래곤들을 경매하는 곳. 정글 피브이피는 서로서로 싸울 수가 있어요. 물론 동토대나 어, 태, 대양이라는 저, 저, 저 오션, 저 월드도, 바다 월드도 풀리면은 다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화산 에그를 해서 드래곤을 뽑으면은 이거 애들 교배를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근데 당장 교배를 못 시켜요. 왜냐? 드래곤, 그 화산섬을 풀어야 돼요. 음, 왜 안 움직이냐? 왜 이래? 음, 움직여지면은 나올 수가 있고요. 왜 이러냐? 또 와이파이 끊기냐? 어, 깜짝 놀랐네, 씨. 왜 이래, 정말.
아, 나 또 튕기는 줄 알았네, 씨. 아까 벌써 네 번 튕겼어요. <laughs> 오, 뭐야, 점프력 뭐야? 아, 바다 맵은 이렇게 점프력이 높아지는구나. 아, 신기하다.
그냥 그냥 걸어다니면 되겠네.
자, 날아가 보죠. 이거 뭐야, 이거? 멋있다. 와, 신기해. 아, 이거 물이 아니구나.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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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안 날아? 음, 자, 바다맵은 요렇게 생겼네요. 바다맵 신기하다. 아, 맵 중에서 바다맵이 가장 이쁜 것 같아요. 와, 추락한다. 와, 어이. 착지하고 날아. 날아, 빨리 날아, 임마. 자, 다시. 어, 초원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초원에서 한번 드래곤을 잡아. 저기 드래곤으로 애, 그 몬스터들을 두드러 패. 두드러 패가지고 아주 고, 고기를 다 얻, 고기를 얻어가지고 팔 수도 있고 드래곤에게 먹일 수도 있어요.
응, 그래.
굉장히 요즘 핫한 게임 드래곤 어드벤처. 근데 렉이 너무 심하다. 아니, 내가 컴퓨터만 그런가? 자, 여기로 와주시면은 벌써 저기 드래곤이 보였죠? 렉 걸려가지고 바위가 없어졌네. 어, 제발요. 잠시만요. 움직이게 해줘요. 안 움직여. 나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 어, 움직여진다. 자, 바로 여기 드래곤을 꺼내서 얘를 꺼낼까? 얘 꺼내자, 얘. 자, 얘를 꺼내면은 아까 그 드래곤이죠. 누미네라는 드래곤이고요. 얘를, 얘가 되게 등치가 커요. 쓸데없이. 등치 대결. 날 때 뭔가 스프린트 버튼을 날면 더 빨리 나는 것 같아요. 저만 그런가요? 날아다 보면은, 우와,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뭔데 저렇게 빛나? 쟤는 뭔데 네온이야, 저거.
음.
저거 뭐야, 멋지다. 밑에 있는 애들이 몬스터들인데요. 얘네들을 잡을 수가 있어요. 딱 여기 공격 버튼을 누르면은 파이어 브레스가 나오죠. 저는 다른 속성 드래곤들도 있-, 있는데, 아씨, 여기는 이미 저 쟤는 뭐냐, 지오트릭스인가? 근데 어떻게 빛이 나는 거지 이렇게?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좀 빨리빨리 날아라 임마. 아, 왜 이렇게 느려 터졌어? 왜 이래? 야, 차라리 이병 글라이더가 훨씬 씨 빠르겠다. 아, 올라가자. 이야, 여기 올라오면 혼자 떡하고 있네. 브레스를 쏴가지고 지금 없어졌잖아요. 죽은 거예요, 저한테. 나오면 또 없애버릴 거야. 어, 요번엔 악어같이 생긴 놈이 나왔네. 음, 너도 죽게 될 거야. 너 뭔데 안 맞아? 그냥 땅에서 죽여야지. 한 방도, <laughs> 한 방입니다. 한 방. 여기 나오면은 계속 몬스터를 잡을 수가 있죠. 이렇게 하얀색으로 뜨, 하얀색으로 뜨면서 없어지면은 저희가 잡은 거예요. 그러면은 옆에 초록색으로 뼈 두 개 막 고기 두 개 막 이렇게 뜰, 뜰 텐데 또 뼈 만들었네. 이렇게 공격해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고기가 막 천 개 막 이렇게 막 벌려 있어요. 그때 그러면은 자, 바로 냅다 도망. 으이짜. 제발 좀 빨리 날아라. 체력 깎인다. 오!
이갈라바 비발라 비발라 바바이발라 발라칼라 비발라
어, 저기 포탈 있고요.
비바 꼬끼라 바키가 끼기가 라키가 포키가 라카키가 포키가 가키가 갈라카키가 갈라카카갈라.
자, 내려서 바로 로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로비 좋아 로비 좋아.
어, 의자 삐그덕거려. 어, 이거 왜 이래? 어, 야, 뭐야, 왜 이렇게 시큼해? 오, 야, 얘는 또 왜 흑백이야? 색깔이 원래 이래? 아, 아니구나. 아, 좀 빨리. 아, 자, 오시면은, 자, 여기 앞에, 바로 앞에 상점이 있어요. 노란색이 상점이거든요. 제발 튕기지 마. 야! 이씨, 이거 뭐야?
아, 튕길까봐 무서워. 아까도 두 번 튕겼다고. 음식이 들어가시면 없죠. 그러면은 밑으로 내려가다가 특별해서 한 삼 초 정도 있어줘요. 삼, 이, 일. 자, 그리고 다시 올라가요. 빨리 빨리. 제발 빨리. 자, 여기 들어가시면은 내려다보면 고기가 있어요. 고기에서 전 천개를 소유하고 있죠. 해가지고 여기다가 천 개를 쓰고 천, 팔아요. 팔면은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뭐를 모르잖아요. 일단 다 팔죠. 저거 버섯인가? 나 버섯 좋아하는데. 자, 이렇게 팔면은 돈이 들어와요. 돈이 들어오면은 자, 여기서 다시 내려가면 뭐야 이거? 계란. 계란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egg들, ice egg, jungle egg, 화산섬, 그 volcano egg, mystery egg는 여기는 모든 달걀 중에 하나를 랜덤으로 주는 거고, ocean egg 십만 원. 이거 뭐지? 어, 영어를 잘 몰라. 이건 뭐야? 이건 초안 egg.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자원 이런 것들도 팔 수가 있어요. 열두 개 모았네요. 열두 개 쓰고 팔어. 이건 뭐지? 이 돌덩이?
돌덩이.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거, 요거를 내가 이십삼 개를 갖고 있어. 이십삼 개 쓰면은 바로 이천삼백 원을 딱 받고, 너무 팔기나 하는 거 아닌가요? 자, 가면은 여기에서는 이렇게 드래곤을 키우고 막 하는 게임인데, 저 네온을 어떻게 만들지? 참 신기하네. 아, 그리고 여기서 드래곤을 무한으로 소환할 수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죠. 이가 풀려있는 섬에 있는 드래곤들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배고 음식 feed가 오십, 오십이 하면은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 성인 바로 옆에 여기 B R E E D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네 하고, 얘는 아, 아, 수컷이라서 여기 왼쪽에다가 표시가 되는데, 다른 애 요렇게 막 이런 드래곤들 해가지고 넣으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면 바로 교배를 시키죠. 그러면 요렇게 또 드래곤이 나와요. 음흠, 아주 신기하죠? 호르르르.
어, 또 꼈어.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마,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는데 이거 왜 이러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